10월 13일 화요일 고린도후서 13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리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정하리라. 내가 이미 말하였거니와 지금 떠나 있으나 두 번째 대면했을 때와 같이 전에 죄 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함이니 그는 너희에게 대하여 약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강하시니라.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우리가 버림받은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우리는 진리를 거슬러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우리가 약할 때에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떠나 있을 때에 이렇게 쓰는 것은 대면할 때에 주께서 너희를 넘어뜨려 하지 않고 세우려 하여 내게 주신 그 고난을 따라 엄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모든 성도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말씀은 김동주 형제님이 읽어주셨습니다. 바울은 어제 본문에 이어서 세 번째 고린도 교회 방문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바울은 온유와 관용으로 계속해서 그들에게 권면했지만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교회를 흔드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세 번째 방문은 그들에게 징계의 시간이 될 것이라고 분명히 밝힙니다. 바울을 대적하는 자들은 바울의 약함을 언급하며 바울의 사도권이 정확한지 문제를 제기하고 교회를 혼란스럽게 한 사람들입니다. 바울은 이에 대해 예수님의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나셨으니 약하게 보이지만 실은 강하게 역사하시는 분이시라고 말합니다. 마찬가지로 바울 자신 역시 외적인 조건은 약해 보일지 모르지만 자신 안에 계신 주님 때문에 자신은 강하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강한 자로 이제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이들을 향해 더 긴급하고 중요한 것은 자신들에게 믿음이 있는지 시험하고 확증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바울의 말이 그리스도의 말씀인지를 증명하도록 요구하기 전에 자기 안에 그리스도가 계신지를 확인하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성경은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믿음이 있는지, 그리스도가 계셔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지 점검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오늘 하루 예수님의 말씀에 바로 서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일상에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제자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